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아멘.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한 번 더 찬양합니다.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아멘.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고백합니다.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게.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우리 함께 이 시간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사랑에 그 반석 위에 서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의가 아니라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 먼저 나를 찾아오시고 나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위에 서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주님의 임재가 이 기도의 이 시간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열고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또 우리 함께 연합하여 부르짖는 가운데 하늘의 문이 열리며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할렐루야 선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오후 시간에 하나님 다시 한번 주님께 나아가며 부르짖기 원하오니 주여 성령님 이곳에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합하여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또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하게 하시는 것들에 나아가며 순종하기 원합니다. 성령님 이곳에 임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사랑의 반석 위에 세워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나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곳에 임재하셔서 하나님 우리를 만나시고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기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삶을 변화시키실 분, 나의 삶의 온전한 반석이요 하나님 나의 삶의 유일한 친구 되시는 주님을 다시 한번 뵙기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그 은혜가 성령의 임재가 이곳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누리지 못할 하나님의 그 임재가 이곳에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간절하게 부르짖으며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성령님 이 시간을 구별하여 주시고 성령님 이 시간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 가운데 주의 메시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회복되고 변화되는 놀라운 성령의 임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기도의 용사로 부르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에서 다른 방법으로 거슬러 올라가게 하시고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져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주님께 드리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우리의 마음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이 시간을 붙들어 주시고 성령님 이 시간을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놀라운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오니 성령님 이 시간 붙들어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한 분 하나님이신 분, 하나님 우리의 온전히 주가 되시는 그 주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에 신뢰하는 것들, 다른 것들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께 더 깊이 나아가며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이 시간 말씀으로 임하시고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또 우리 새로운 결단이 있고 회복과 놀라운 회개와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는 놀라운 시간으로 이 시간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곳에 놀랍게 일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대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 신약성경 야고보서 2장 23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 2장 23절 한 절 말씀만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네, 야고보서 2장 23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성경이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아멘. 네, 오늘 하나님의 친구 이런 주제로 말씀 나눌 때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 친구 또 벗이란 어떤 존재일까요? 어떤 철학자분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한 사람의 인생에서 우정을 빼앗는 것은 마치 우주에서 태양을 빼앗는 것과 또 같다. 이렇게 표현할 만큼 친구 또 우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태양이 있어야 빛이 있고 열이 있고 우리 지구와 태양계가 살아갈 수 있듯이 우리 사람이라는 것은 결국 산다는 것은 사람을 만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내 마음을 알아주고 나를 신뢰해주고 기쁨과 슬픔을 알고 나를 소중한 존재로 대우해주는 그런 친구, 벗이 있다는 게 세상 어떤 것보다 소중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처럼 가장 좋은 친구가 있다는 것은 엄청난 부자이거나 엄청난 것을 소유하거나 많은 지식이 있거나 이런 것보다도 더 큰 삶의 축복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나에게 이러한 친구가 있다면 우리는 얼마나 행복한 인생이 될 수 있을까요? 근데 성경에 보면 바로 이런 인생을 산 사람이 있었죠. 사람도 아니고 바로 하나님이 친구로 여기시는 바로 아브라함의 삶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기쁨과 슬픔을 알고 또 하나님이 그의 기쁨과 슬픔을 알아주는 동행하셨던 그 아브라함의 특별한 인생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놀라운 은혜를 누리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이 사람은 내 친구다 라고 부르는 거의 유일한 사람이 아브라함일 것입니다. 이사야 41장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호칭할 때 이렇게 부르십니다. 나의 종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말하시면서, 그렇기 때문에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나를 따르라. 친구 아들이니까, 친구의 자녀니까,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 그 아브라함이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하나님이 그를 그토록 아끼셨냐는 것이죠. 성경을 보면 분명히 하나님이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그를 택한 것은 아닐 것이죠. 돈이 많아서, 사회적 지위가 높아서 어떤 능력을 보고 그를 택하신 것이 아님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대신 그의 중심, 마음을 보셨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줄 믿습니다. 그 사람의 마음, 영혼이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무엇을 담고 있는지, 그것을 하나님은 보고 계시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를 친구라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그가 대단히 잘났거나 지혜롭거나 능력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그럼 과연 무엇 때문에 그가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이렇게 불리기까지 전해지게 되었을 수 있을까요? 우리 23절의 말씀에 그 답이 있습니다. 23절 다시 제가 읽어보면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친구가 되는 일에 대해서 성경은 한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의롭게 여기셨고 친구라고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을 찾으신다는 것이죠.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 나를 정말 신뢰할 그 사람, 그리고 나의 슬픔과 기쁨을 알고 나를 존중히 여길 그 사람을 하나님도 찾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을 하면 그 긴 인생의 두 가지 사건을 주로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신 장면이죠. 그가 75세 때 하나님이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디로 갈지 전혀 모르는 그 미지의 세계를 말씀 하나 붙들고 순종했던 것이죠. 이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그 믿음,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걸 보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볼 때 아브라함이 진짜 나를 믿고 있구나, 나를 신뢰하는구나, 너의 인생을 나한테 맡길 만큼 나를 신뢰하는구나, 이런 감동을 받으셨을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친구가 되는 비결인 것이죠.
지금까지 내가 내 생각과 내 가치와 내 판단과 내가 배운 것과 나의 어떤 지혜로 살았다면 이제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하나님, 제가 이제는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면 그대로 하는 방법으로 제 인생을 맡기겠습니다. 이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으로 나아갈 때 이 믿음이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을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사건은 그가 정말 오래 기다려서 겨우겨우 얻은 그 아들을 바치는 일이었죠. 그가 100세가 되었을 때 약속의 아들을 얻었고 정말 행복한 삶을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하나님이 부르셔서 이삭을 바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그 감정 상태가 자세히 묘사되어 있지는 않지만 아마 그 아내에게도 말 못할 수많은 감정이 아브라함에게 오고 갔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새벽 일찍 일어나서 그 아들을 바치기 위해 모리아 산으로 향했다는 것이죠. 그 세상에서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것을, 그 아들을 내리치려는 순간 하나님께서 칼을 내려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너가 네 아들, 그 아들까지 아끼지 않을 정도로 나를 사랑하고 정말 나를 믿는구나. 그 마음을 하나님이 보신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자기가 아버지로서 절대 감당할 수 없는 그 아픔과 절망, 그것조차도 하나님께 내려놨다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사랑을 선택하고 그 마음을 하나님이 알아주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야고보서에서 말씀하는 하나님이 보신 바로 그 아브라함의 믿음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친구가 된다는 것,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것은 내 자신이 하나님처럼 완벽해져서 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도 완벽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겁이 많았고 실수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기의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그 중심이 있었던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그 신뢰. 하나님에겐 그래서 원칙이 하나 있죠. 누구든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높이는 자를 하나님도 높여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하나님을 알 수도 없기 때문에 가까이 할 수도 없고 가까이 하려고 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써 나를 친구로 부르시는 그 하나님께 깊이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성경의 이야기는 한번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께서 나의 친구가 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이야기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자신을 나타내시려고 때로는 천사로, 때로는 선지자의 말씀으로, 또 개개인의 사건과 백성들의 이 삶 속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노아를 택하시고 아브라함과 모세, 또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시고 그 이유도 다 우리에게 가까이 오시기 위해서, 친구로 오시기 위해 하나님은 계속 계속 찾아오고 계시다는 것이죠. 하지만 사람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거부하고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오히려 선지자를 핍박하죠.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한단다. 나의 친구가 되어주지 않겠니? 나를 한번 믿어보지 않겠냐고 하나님이 예수님으로 오셔서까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의 인생을 수많은 다른 친구들이 아닌 하나밖에 없으신 그 하나님에게 다시 한번 맡기고 하나님께 나의 믿음을 드리는 그러한 새로운 차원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내 인생을, 한 번뿐인 인생을 하나님의 친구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가장 복된 인생인 줄 믿습니다. 누구나 하나님은 나를 가까이 하는 자에게 자신을 나타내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나의 시간을 주님께 드리고 나의 재물, 나의 어떤 가장 소중한 것, 나의 인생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그 거룩한 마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 나에게 아브라함과 같은 친구가 되어주시고 나의 삶을 새롭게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고백으로 결단하며 누구와 비교할 수 없는 그 하나님과의 친밀한 돌파가 있는 새로운 한 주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그 주제 가지고 두 가지 정도만 먼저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기도를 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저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저도 주님의 친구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보다 높아져 있는 저의 마음의 모든 우상들이 말씀 가운데, 빛 가운데, 성령 안에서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하나님보다 신뢰하는 것들, 하나님보다 앞서고자 하는 것들, 하나님보다 더 시간 많이 쓰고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그것들이 하나님 이 시간 이 기도의 가운데 제 마음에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 성령께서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한 가지를 이삭을 드렸던 아브라함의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내려놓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게 하시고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회개와 회복의 기도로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높아져 있는 것들, 하나님보다 신뢰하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드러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친구라 부르시고 벗이라 부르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도 저의 신앙생활이 그냥 흘러가는 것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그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기쁨을 알고 하나님의 슬픔을 알고 하나님의 그 뜻을 아는 인생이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의 인생에 하나님의 그 친밀함을 방해하는 모든 우상들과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 두려워하는 것들, 재정적인 문제와 삶의 문제와 건강의 문제와 관계의 문제와 또 앞으로의 삶의 미래에 대한 염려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생기는 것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며 하나님 깨끗게 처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인생을 맡기고 하나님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일지라도 하나님께 드렸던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가 회복하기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하나님 나의 그 마음을 회개케 하여 주시고 찢어 놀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보다 더 신뢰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원하고 재밌어하는 것들, 하나님 그것들이 빛 가운데 드러나서 사라지기 원하오니 성령님 이 시간 기름을 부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가 하나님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내려놓지 못하는 모든 문제들, 음란의 욕심과 하나님 나의 죄악들을 내려놓기 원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이것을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정말 그 사랑하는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게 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위하여 이미 아들을 바치신 그 하나님의 마음, 그 사랑이 있기 원합니다. 내게 주어진 것들을 사랑하고 내게 주어진 가정을 사랑하고 그 영혼을 사랑하고 그것을 해나감으로 하나님 믿음의 삶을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다스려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네, 우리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를 위해 가장 소중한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그 믿음의 출발이 하나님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먼저 주신 그 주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에 있는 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싸움을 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사랑하는 자, 자기 목숨을 버리며 사랑할 때 나의 친구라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믿음의 도전, 사랑의 도전을 믿음으로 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의 가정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내게 붙여주신 영혼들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하는 것이 아브라함처럼 어디로 갈지 모르는 방향이고 손해가 있을 수 있고 하나님 가장 나에게 불리한 삶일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다른 방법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으로 그들의 종이 되어주고 그들을 사랑해주는 예수님의 친구와 같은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마음에 내가 원망하고 내가 사랑하지 못했던 죄를 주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이 작은 마음을 깨뜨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다시 한번 경험하게 하여 주셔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사랑이 회복되게 하시고 이번 한 주 그 사랑에 힘입어서 나도 하나님이 붙여주신 그 영혼을 목숨 다해 사랑할 수 있는 도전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주의 이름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의 영을 부어 주시사 하나님 믿음의 도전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 죄인들을 나를 사랑하셨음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나도 주님의 친구 되어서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그 영혼들, 하나님 복음이 없어 예수 그리스도가 없어서 하나님 죽어가는 그 영혼을 향한 하나님 갈망과 그 부르짖음, 그 하나님의 마음을 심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마음, 하나님의 관심이 있는 곳, 하나님의 그 사랑이 있는 그곳을 향해서 눈을 들고 기도하고 섬기기 원하오니 하나님 저의 이기적인 마음을 하나님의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고 하나님 원망하는 입술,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회개하며 나아가오니 성령님 저의 마음의 심령을 깨뜨리시고 오직 그리스도의 사랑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또 우리 공동체를 사랑하고 하나님 우리 직장과 하나님 나의 삶의 터전에서 만나게 해주시는 그 한 영혼 한 영혼을 믿음으로 사랑하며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친구라 불림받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사명을 이번 한 주 감당할 수 있는 그 능력을 우리 가운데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 살아계신 주님이 임하시면 가능한 줄 믿사오니 성령님 우리 마음에 그 사랑의 영을 깨워주시고 연합하고 나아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하나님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